필드 하나 있는데.
야, 여기 좀 많다.
아, 이게 모이나 또?
어, 여기,
십 초 후에 바뀐대. 십사 초 후에 바뀐대.
어, 일치월장
가운데 보면
대천사 열매다. 대천사 길드.
저요 환란의 전장 입구.
대천사.
걔네들 그거 일병 애들이라 약할 거예요.
우리는,
자, 시작한다. 여기부터 죽여버려.
빌드 모드 오픈.
일본어 얘네들 일병 애들이라 죽일 수 있을 것 같아요.
와!
아, 이거 넷마블 키즈에 비하면 걔 완전 호구 존나, 겁나 좋은데?
모든 사물에 어느 정도 지나치면서 도리에 어긋난 십오 초.
모든 과유불급 아니야?
맞췄다.
과유불급.
과, 과, 과금 불급이냐.
과유불.
과금 불 과금 과금 불금.
과유불급.
과, 과금 불가?
<laughs>
원래 석궁이 사거리가 짧아야 되는.
야, 그 뒤에서 아무것도 안 때리고 그냥 프리딜하고 있구만, 와부가.
일 일에 내 친구 소환수도 겁나 세요.
아, 소환수가 같이 때린가 더 올라가나 보네.
야, 그 소환수 어떻게 꺼내는 거야?
칠억, 팔억. 와.
야, 팔억 딜. 우린 일억 딜을 빡세네, 좀. 어, 경매보사, 아, 흑기사 거만 나왔어.
아, 흑기사 나왔습니다.
흑기사 거다.
흑기사.
아, 흑기사 두 개.
이거 백팔십 초 후에 경매 시작된다 그러니까 흑기사 그거 하세요.
아, 승급보석 또 뺏어야 돼.
어, 첫 번째 자리 구. 일 번 구, 일 번 구. 빨리, 빨리. 상자, 상자 열기, 상자 열기.
아, 세 번째 팔.
팔.
네, 구요, 형님은요?
아, 첫 번째 구.
끝에 육.
끝자리 육이래. 끝자리 육.
어, 첫 번째 자리 구.
네.
두 번째 자리 팔.
두 번째, 아니, 세 번째가 팔.
아, 세 번째 팔. 사.
그러면,
칠. 영.
두 번째 삼이래.
일.
두 번째 삼 일. 구, 구삼팔육.
어, 저,
구삼팔육, 구삼팔육.
구삼팔육, 구삼팔육.
구삼팔육.
자, 오늘의 경매는, 자, 이 뮤 오리지널 쓰리 같은 경우는 이렇게 금방 우리 그 길드 몬스터를 잡으면은 경매라는 게 좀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그래서, 어, 이렇게 해서 대화를 통해서 경매를 사는 그런 시스템으로 좀 돼 있어요. 오늘은 기사께 나왔네요. 흑기사, 순백의 날개, 이건 뭐야? 영웅 탈끝 각성석, 등급보석 이렇게 나왔습니다.
영웅 탈 것은 내가 가져가야 되겠다.
신이, 너 먹을 거야? 승급보석? 나 승급보석 내가 먹을게.
드세요? 제가 아까 점심에 두 개 제가 개태했으니.
응, 들어왔어.
야, 어디 동굴로 들어가는데? 사장만 눌러야 된대. 편, 전장 있다. 전장이네. 몬스터 처치, 적의 심장부. 어,
뭐야, 이건?
A 파티
그래서 독 안에서 탈출하면 뒤지고, 독 밖으로 가면 뒤지는 거야.
A B C D.
다음 뭐야 이거? 없는데?
뭘 알아요.
이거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 곰돌이 없는데?
어, 저요?
곰돌이가 없잖아. 곰돌이 안 보이는데?
저요? 그냥 보고 있는데요, 지금. 그래서 뭐 해야 돼서?
니 어디 있어?
형 지금 어디, 어디 전장에 계세요?
그,
니 어디 있어?
여기 어딘데?
형 맨 위에 보면 포인트, 포인트 전장 입구 뭐로 돼 있어요?
어어어.
A. 입구 A.
허허, 해피 혼자 이상한 데 가겠네.
이상한 데 있지 말고 얼른 이쪽으로 오라니까. 소집 눌러. 파티, 파지, 소집, 소집.
얼른 오세요.
저 염병하고 이제.
저, 씨, 감,
<laughs>
감, 감귤이 지금 이렇게 감 떨어지고.
아, 이거 감들이 감 떨어지고 있다 지금.
아, 손님 보고 왔더니 그냥 정신 그냥 못 차리겠네.
야, 이 기본이 안 돼, 이 새끼야. 따라해봐, 기본.
기분.
중앙으로, 중앙으로. 여기 위에 맵
아, 시작된다, 시작된다.
아, 나온다.
클릭하면은, 나온다.
이제 나온다. 일 초, 일 초.
자동전투.
응.
오케이, 자동전투.
오, 갑시다. 많이 많이 잡으세요. 많이 많이. 랭킹 오버가 됩니다. 이게 맵에 보면 포인트 지금 가운데 있는 데가 상영역이라 해가지고 포인트를 제일 많이 주고, 파란색, 녹색은 중하로 나눠져서 적게 받을 거예요. 그래서 상 쪽에서 애들이 지금 다 몰려 있어서 거기서 지금 잡는 게 좀 나올 거, 없을 거예요.
파티장, 파티장 분들 중간에, 중간에서 집결 누르면 다 따라옵니다. 다 모여요. 그냥 자동으로.
십 초 후에 도관계가 사라진대. 응.
구멍이 나밖에 없는데?
그러니까 아까쯤에 들어오라니까.
어, 바뀌었다, 이제.
바뀌었다.
바뀌었다, 바뀌었다, 바뀌었다.
가운데, 가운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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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 싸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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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운다.
나머지 애들 다 죽여요.
죽여, 죽여.
오케이.
죽여. 오케이, 컷.
야, 열두 시, 열두 시, 열두 시, 열두 시. 미니맵에 열두 시야.
안 죽게 조심하세요.
오야, 씨발, 피가 막, 씨발, 뭐, 혹사네.
피, 피, 바닥에, 바닥에 그거 있어요. 버프처럼.
<clears throat>
먹을 수 있어요.
아니, 빨리 밀어.
지금 웬만하면 다 죽이고, 죽이고 이제 몹들 잡으시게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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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혼자, 저, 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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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혼자! 아, 뒤져버리고! 아, 내가 뒤졌다.
야, 이 기본이 안 돼, 이 새끼야. 따라해봐, 기본.
오, 뒤졌다, 야. 야, 뭐야? 나 영혼이 돼버렸는데? 부활. 어, 뒤져.
형든 다운.
어서, 좋다!
이보, 이, 보스 가운데, 보스, 보스, 보스 가운데 자이칸.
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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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스. 오토 눌러, aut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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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uto.
자이칸 극딜.
아이, 재밌네? <laughs>
어, 이거, 이거 오르카 기분인데?
이거 약간 재밌는데?
어, 좋은데?
어?
오르카 기분 나고 좋네.
야, 야, 피해라, 피해.
오,
오, 씨발, 와, 뒤져구만.
오,
이런 거 피해주고.
오, 자이, 자이칸 보스.
위에, 위에,
어, 나 죽는 거 죽을 것 같아.
어, 예.
야, 다른 사람 또 왔다, 야. 이거 먼저 이거 죽여야 되겠다, 야. 야, 다른 애요.
죽인대요, 죽여요, 죽인대요.
야, 야, 지금 몬스터 때리지 말고 오토 풀고, 오토 풀고, 저기, 로, 로치키, 로치, 로이. 저 잡아. 호라이 잡아!
지금 피케이 되고 있는 거예요.
잡아! 잡아! 잡아, 잡아, 잡아!
죽어, 죽어.
야, 야!
가운데, 가운데.
잡았어!
어, 나 죽을 것 같아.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중앙, 중앙에.
중앙에 용빈준 다운.
중앙, 중앙, 중앙에. 웅진이 뒤졌고.
용빈준 다운. 분위기사.
금이기, 기처.
분위기사, 분위기사, 분위기사.
야, 근데 힐이 있냐?
요정이 힐이 없어요.
힐이 들어온 거요, 많은 거요.
나머지는 다 죽었네요. 저, 저기에도 한 명 더 있네요. 위에 일병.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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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이제 우리 거 독식.
딸피다, 딸피, 딸피.
우리 독식.
독식, 독식!
에이, 잡았어.
나이스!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이렇게 되면, 이렇게 되면 이제 혈 홍보
어, 다음, 다음 층, 다음 층.
다음 층으로 이동하시겠습니까? 확인. <clears throat>
이것도 똑같나 또?
가운데로 이동하게요.
이것도 똑같은데 포인트 내가 이 포인트인데.
가운데로요. 이 포인트라 가운데 보면 맵 사 포짜리 있어요. 사 포로 이동하게요.
아, 가운데로 이동. 맵 이동.
가운데요.
따라가기 하세요. 저 거는
가운데 보면 육 포 있네요. 육 포 켄타우루스.
육 포인트 있고 육 포인트.
음.
저요 환란의 전장 입구.
대천사.
걔네들 그거 의병 애들이라 약할 거예요.
우리, 우리는
자, 시작한다. 여기부터 죽여버려.
빌드 모드 오픈.
길모도 얘네들 의병 애들이라 죽일 수 있을 것 같아요.
와!
어, 내가 죽어야지.
오, 실패했어.
아우씨.
아, 뭐야. 나 뒤져버리면 끝나는 거야?
죽으셨어요? 지금?
안 되네.
뒤져버리면 그냥 뒤져버리네.
응.
그걸 몰랐네.
터치는 부활되던데.
야, 여기 뒤져갖고 있는 사람 쎄부럽다, 야, 여기.
아, 그래도 투력 높으니까 애들한테는 비빌만, 비벼지네.
고라니가 살아있어, 이 씨발.
어, 이거 피하면서 물약 먹고 그래야 되겠네.
야, 고라니 어디 저기 안 싸우고 가만히 있는 거 아니야? 봐봐라. 저럴 리가 없을 텐데.
술 마시는 거 아니야?
아, 죽었다.
역시 고라니 신컨인가? <laughs>
월요일 다섯 시부터 월요일 빵빵시가 이 뭐야?
어, 빨리 보스, 보스! 그때! 어, 끝났다!
끝났어?
네, 잡았어요.
올.
야, 잡았어.
어, 빡세네.
어, 수고했어요. 어. 끝난 거야?
예, 끝났네요.
보상이, 아, 보상 들어왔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콜로세움 같은 그런 개념인 것 같은데?
길드원을 한꺼번에 가가지고 한 명이 캐면은 다 먹는 시스템이란다. 이게 말 그대로 이게는 길드의 힘을 좀 보여주는 그런 컨텐츠라고 할까? 보라가 제일 좋은 거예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음, 들어가네. 수정광산 들어가지네. A, A로 가자. A로.
아니, 따라가기 눌러놔서 다 또 쫓아가요.
어, 수정광산 A로.
왜 나한테 파티장을 왔지?
형 길을 몰라서 혼자 또 아까 멍청이처럼 이상한 데 갈까봐. 다 중앙으로 안 돼, 씨발. 막 다, 다 나만 때려. 왜 나만 때리는지 이해를 못 하겠더라고.
이거 큰 게 캐는 게 좋대.
응?
큰 거 캐는 게 좋대. 큰 거, 큰 거.
아, 요 보라색을 캐는 게 좋대. 이거 보라색, 이거 존나 큰 거 있네, 여기.
응, 응.
보라색 캘라면 너무 많이 맞아요.
그러니까.
보라색 겁나 아플걸요? 형님, 거기 있다가 죽을걸?
했는데?
오, 캐고 있어?
어, 보라색으로 캤어.
어, 캤어.
예, 옛날에
아, 아, 옛날에.
야, 근데 지금 보니까 여기에 있는 걸 묵으려고 하면 싸움이 일어나고, 우리가 여기서 하는 거는 망피구만. <laughs> 어?
진투 형 그냥 같이 옆에 있으면 죽여요.
먹으려고.
어, 그게 낫겠네. 어?
그냥 돌다가, 돌다가 여기 이렇게 오면 죽여요. 아싸, 이연속. 잘 죽인다.
이건 뒤진다. 개벌레들아.
아, 그래가지고 어저께 용의 후예가 여기서 그냥 있더라고. 다들 뭐하고 있다냐 갖고 날 때리는 거야.
어, 저는 저 눈치 보고 빨리 이를 봤어.
그런 거였구나. 오지 마라. 그 말이고 오지 마라. 최근에 다시 돌아와가지고 이 레볼루션의 이 게임에 좀 바꾸려고 좀 많이 힘을 썼고, 근데 절, 결국에는 이제 안 된다는 걸 확인을 하고, 어, 뭘 해도 안 될 것 같아서, 에, 결국은 레볼루션에 지금 잠깐 좀 정이 떨어진 기분이에요. 그래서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이 한 삼천 명 정도 되는데, 이제 모두 이제 레볼루션 관련돼 있는 분들이라, 태어 레볼루션을 하다가 다른 방송을 하면은 그분들은 제 방송을 보지 않습니다. 저는 이제 말 그대로 진투라는 레볼루션이라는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사람인데, 게임 방송이라고 하는 이 자체를 레볼루션을 시작했던 사람이라서, 만약 이 게임이 갑자기 그만두면 어쩔 거야. 뭐 많이들 여러 게임들 하시잖아요. 저는 다른 게임을 하면 욕을 먹습니다. 저희 구독자분들이 왜 이 새끼 레볼루션 방송 안 해? 이 새끼 우리가 이렇게 키워줬는데 왜 방송을 안 하는 거야? 이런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그런다 하더라도 어, 저는 이제 좀 저만의 이제 구독자를 좀 몇 명이나 된가 싶은 것도 있고요. 어. 컨텐츠 방송이라고 하는 게 주제는 비록 게임일지언정 그 안에서 공감할 수 있는 호재와 요소를 뽑아서 영상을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영상 한 편을 만드는데 제가 여섯 시간 걸리고 일곱 시간 걸리고 생업에 지장이 될 정도의 그렇게 만들어서 올려서 뭐 이 자리까지 올렸는데, 비구독자와 구독자 순으로 저를 시선으로 바라보는 적군과 아군이기에 항상 저는 도마 위에 올라오면 욕을 먹습니다. 예. 그런 부분 때문에 좀 조심스럽기도 하죠.
어, MuOrigin3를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갑자기 어떤 식으로 해야 되는지가 판가름이 나는 한판 승부를 했어요. 그래서 길드 시스템이 상당히 좀 잘 돼 있다. 예. 그래서 스케줄표와 그 시간대에 참여를 꼭 해야 되는 게임을, 이 게임을 하신다고 생각하시면은 이 게임을 꼭 해야 하는 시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시간 내에서 같이 붙어가지고 게임을 하는 그런 코너가 일곱 시 삼십 분부터 약 아홉 시 반까지 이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그래서 이게 주기적으로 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표가 짜져 있어요. 예. 그래서 이런 것들을 같이 하면서, 어, 여러분들과 함께, 예, 공감을 하고자 진투레볼루션이 오늘 MuOrigin3를 재밌게, 예, 오랜만에 게임하다가 많이 웃었습니다. <laughs> 저랑 함께 하시면은 MuOrigin3도 좀 재미나게 즐길 수 있는 그런 거리가 좀 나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거는 제가 어떤 게임에서 과금을 많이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적당한 현질이 가장 오래가고 승리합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게임에 대한 투자를 많이 올려가지고 전투력에 대한 과시를 많이 하면 할수록 자신에게 쪼여옵니다. 쪼여오게 되고요. 어느 날 갑자기 왜 내가 저렇게 현질을 많이 했을까란 후회도 들고요. 그래서 물론 이건 어디까지나 돈이 많으신 분들은 아무런 상관이 없지만 우리가 모두 돈이 많이 있는 게 아니잖아요. 이렇게 하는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회사 가든지 사업을 하시든지 어떤 생업에 충실히 노력을 하시고 일이 끝난 후에 이렇게 게임을 하면서 같이 우리는 즐겁고 재미난 취미 생활을 하기 때문에 여기에 너무나 많은 과금을 하지 마십시오. 이게 어 정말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에 가장 취미다운 취미 생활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 오늘 또 진투 감귤이 이렇게 병신짓거리를 해가지고 <laughs> 저한테 혼났죠? <laughs> 예, 그것도 하나의 컨텐츠 재미예요. 예. 왜 혼자 나발이 딴 데 가 있어갖고 씨발 뭐 이상하게 어리버리 되고 있어. <laughs> 저희 서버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 진투 레볼루션이 뮤오리진 쓰리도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진투레볼루션 파이팅! 뮤 오리지널 파이팅! 리니지 레볼루션도 파이팅 하시길 바라겠습니다.